하룻밤이 천년, 하룻밤 꿈이 만년, 그대를 만나고파 긴긴 밤 뜬 눈으로 지샜네. 그대가 오시면 어떻게 맞아야 하나, 그리움 너무 깊어 차마 안을 수 없을지 몰라.
몽유병에 걸린 것처럼 그대에게 홀리어 이곳까지 와버렸네. 밤새도록 넘쳐난 사랑의 말들 입술마저 타는 듯 목마른 시간. 하룻밤이 천년, 하룻밤 꿈이 만년, 그대를 만나고파 긴긴 밤 뜬 눈으로 지샜네.
어? 베르테르 씨, 이렇게 아침 일찍 웬일이세요?
산책을 하다 저도 모르게 이곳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아,
바람이 몰은 마치 낙원처럼 느껴져요. 당신은 이곳의 천사고요.
맞아요. 특히 바라임은 오월이 아름다워요.
오늘은 고백을 해야 돼.
<laughs> 무슨 생각을 그렇게 골똘히 하세요?
오늘은 말을 해야 돼. 그녀에게 내 사랑을 남김없이 고백해야 돼. 롯데?
어, 예.
제가 아, 집안 분위기가 참 활기차군요. 이런 맹주 바보 홀뜨기 뭐 하는 거야 이게.
놀리시려고.
아유 나 진짜. 아유.
오늘 손님이 오시거든요. 어, 그러고 보니까 베르테르 씨도 손님이네요.
아, 아, 예, 그래요. 그렇군요. 네. <laughs> 그래, 지금 말해. 분위기가 좋을 때 슬쩍 말머리 꺼내, 베르테르. 그럼 모든 게 순순히 잘 풀릴 거야. 롯데?
어, 예.
꼭 할 말이 있습니다.
음.
저는 그날 처음 봤을 때부터 그...
아, 잠시만. 어? 왜?
오셨어요!
오셨어요? 알베르트 나리 오셨어요? 어서 오셨나? 어, 드디어 오셨나봐요. 얼른.
알베르트?
어, 제가 일전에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저 결혼을 약속한 분이 계시다고. 어머, 어머, 내 정신 좀 봐. 아, 너무 친하게 느껴져서 이미 다 알고 있었다고 생각했었나 봐요. 아, 미안해요. 소개시켜드릴게요. 아마 베르테르 씨를 보면 그분도 무척이나 기뻐하실 거예요. 아, 이게... 어서요. <laughs>
뭐였을까? 그게 뭐였을까? 무언가가 가슴에서 덜컥 내려갔는데 도무지 알 수 없어. 그게 뭐였을까? 도대체 무엇이었나?